한국산 두꺼비는 한국, 중국, 러시아 등지에 서식하며 한국에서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종입니다. 몸은 갈색 또는 회색이며 피부는 울퉁불퉁합니다. 일본산 두꺼비는 일본에 서식하며 일본의 대표적인 두꺼비 종입니다. 몸은 갈색 또는 회색이며 크기가 큽니다. 유럽 두꺼비는 유럽 전역에 서식하며 가장 널리 알려진 두꺼비 중 하나입니다. 몸은 갈색 또는 회색이며 피부는 거칠고 울퉁불퉁합니다. 아프리카 황소개구리는 아프리카 전역에 서식하며 주로 물속에서 생활합니다. 피부는 매끄럽고 몸은 회색 또는 갈색입니다. 아메리카 두꺼비는 북미 전역에 서식하며 미국과 캐나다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몸은 갈색 또는 회색이며 피부는 울퉁불퉁합니다. 거대 두꺼비는 중남미 전역에 서식하며 크기가 매우 큽니다. 피부는 거칠고 몸은 갈색 또는 회색입니다. 독성을 가진 피부 분비물을 가지고 있어 포식자로부터 자신을 보호합니다. 케인 두꺼비는 원래 중남미가 원산지지만 오스트레일리아로 도입되어 널리 퍼졌습니다. 몸은 갈색 또는 회색이며 크기가 큽니다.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두꺼비 종들이 있으며 각 종마다 고유한 특징과 서식지를 가지고 있습니다.